안녕하십니까. 발질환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이우천입니다. 오늘은 발목 인공관절을 하고 나서 수술 후에 통증이 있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그래서 그 통증의 원인들에 대해서 어, 말씀에, 아, 얘기해 드려 보겠습니다. 제일 그 흔한 원인 중에 하나가 인공관절 하고 나서 통증이 있는 가장 흔한 원인 중에 하나가 뼈끼리 부딪히는 것입니다. 뼈끼리 부딪힌다는 거는 여기 슬라이드에서 보시듯이 요게 이제 인공관절이고요. 인공관절이 들어있고 가운데 금속과 금속 사이에 이렇게 플라스틱이 들어있습니다. 그런데 그 인공관절 자체는 위치도 좋고 별일 없이 돼 있는데 가령 이런데 뼈와 뼈가 맞닿아서 증세가 있을 수 있고 이런 귀퉁이에서도 뼈와 뼈가 맞닿아서 증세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또 하나는 감염이 될 수 있습니다. 어느 수술이든지 수술을 하고 나면은 감염이 될 수 있는데요. 이 감염을 뭐가 뭐든지 이렇게 감염, 다른 말로 하면 이제 어, 곪는다 이렇게 말을 할 수 있는데요. 감염이 되면은 뻘겋게 붓고 열이 나고 또 아프고 그렇게 해서 이제 아, 감염을 의심하게 되는데 이런 별 증세가 뚜렷이 않고 어, 통증만 심한 경우도 있습니다. 특히 아무 일 없다가 갑자기 통증이 생기고 어, 이런 경우에는 감염도 중요하게 어, 의심을 해봐야 되는 가능성 있는 질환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겉으로 봐서는 알기 어려운 경우도 많이 있지만 그것도 역시 통증의 원인이 될 수 있다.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른 관절에 통증이 있습니다. 발에는 관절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인공관절을 한다는 것은 이 발목 관절을 인공관절을 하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발목 관절은 이 방향의 운동을 하지요. 이렇게 발등으로 올리고 발바닥 쪽으로 내리고 이런 운동을 하는 관절인데, 인공관절이 잘 되어 있다고 하더라도 이 발목 관절 이외의 다른 관절, 가령 이런 관절, 이걸 우리가 거골하 관절이라고 하는데요. 가령 발목 관절 말고 그 밑에 거골하 관절이라는 관절에 문제가 있을 때 그것이 통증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발목이나 이 거골하 관절이 아니더라도 요런 관절, 요런 관절 또는 뭐 이런 데도 얼마든지 다른 질환이 있어서 통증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또 하나는 이거는 이제 인공관절하고 나서 감염과 마찬가지로 아주 심각한 문제인데요.
인공관절이 금속으로 돼 있고 금속과 뼈가 이렇게 딱 붙어 있게 되거든요. 근데 그 사이가 움직이지 않고 아주 밀착돼서 딱 한 덩어리가 돼야 되는데 그것이 잘 접촉이 되지 않고 그 사이에 뼈가 자꾸 녹아날 수가 있습니다. 가령 이분의 엑스레이 같은 경우에 지금, 어, 인공관절을 이렇게 인공관절이 들어있죠. 하얀 게 금속이기 때문에 엑스레이 상에 이렇게 보이고 그게 인공관절이고 그 사이에 플라스틱이 들어있습니다. 그것이 연골 역할을 하는 것이죠. 이렇게 돼 있는데 이 금속과 뼈 사이가 이렇게 저기 보면은 요 사이 금속하고 뼈가 잘 붙어 있어야 되는데 그 사이에, 어, 움직이게 되면은 뼈가 녹아납니다. 여기에도 정, 지금 뼈가 여기 있고 여기에다 인공관절 이렇게 얹어놨는데 인공관절이 이만큼 밑으로 이렇게 주저앉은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이것이 중요한, 어, 통증의 원인이 되겠습니다. 또 하나는 인공관절을 했다가 아무 일 없이 지내다가 인공관절 주변에 골절이 생길 수 있습니다. 물론 인공관절이 여기 있고, 어, 다치기 전에는 가장 크게 다쳐서 이런 데가 이렇게 보통 발목에 골절이 되듯이 어느 부분이든지 골절이 될 수 있습니다. 그건데 그렇지 않고 저절로 인공관절 주변에 한쪽 부분에 어떤 힘이 많이 가해지든지 그러면 피로골절이 생길 수가 있는데 이분의 경우에는 이 부분이 좀 뼈가 다른 부분, 옆에 부분보다 좀 하얗게 돼 있죠. 그러면 만성적으로 어느 부분에 힘이 많이 가해져서 이와 같은 모양의 피로골절이 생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인공관절이 있고 지금 이 경우에는 보시면 인공관절과 뼈가 잘 밀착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그런 것 같은데 그 인공관절 주변으로 이상하게 뼈가 이렇게 큰 구멍이 생겨 있습니다. 여기에 여기도 큰 구멍이 생겨 있습니다. 낭종, 낭종이라는 것은 구멍입니다. 큰 어, 구멍이 그 주머니, 어떤 큰 이렇게 공간을 얘기하는데요. 인공관절 주변에 뼈가 저절로 없어지면서 큰 구멍이 생기는 것을 얘기합니다. 이것도 역시 인공관절 후에 통증이 생기는 원인이 되고 이게 커지면은 뼈가 주저앉겠죠. 인공관절 밑에 뼈가 주저앉을 수 있고 골절도 되고 그런 큰 중요한, 어, 인공관절이, 어, 못 쓰게 되는 중요한 원인이 되겠습니다. 관절이 탈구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탈구라는 거는 관절이 빠지는 건데요. 인공관절도 그냥 보통 관절과 마찬가지로 빠질 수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이 인공관절하고 이 밑에 부분하고 전혀 맞지가 않죠. 그러니까, 어, 이건 다른 원인도 있지만 어쨌든지 이와 같이 인공관절이 빠져서 못 쓰게 될 수 있고 그것이 통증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말씀드린 거를 요약을 드려보자면 인공관절은 잘 있는데 인공관절 주변에 뼈와 뼈가 마주쳐서 통증이 생길 수 있다. 충돌돼서 통증이 생길 수 있고 염증이 생겨서 통증이 생길 수 있고 인공관절과 뼈가 서로 밀착이 안 되고 접촉이 안 되고 움직여서 통증이 생길 수 있다. 또 뼈가 흡수되면서 뼈 속에 큰 인공관절 주변에 구멍이 생겨서 어, 통증의 원인이 될 수 있다. 인공관절 주변에 골절이 될 수 있고 인공관절 주변에 다른 관절에 인공관절은 잘 돼 있는데 그 주변 다른 관절에 통증이 비질병이 있어서 통증의, 통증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또한 관절이 빠져서 탈구돼서 어, 통증의 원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와 같이 발목을 인공관절 한 후에는 여러 가지 원인으로 통증이 생길 수 있고 어떤 것은 두고두고 큰 문제, 인공관절을 못 쓰게 될 문제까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문-, 통증이, 이러한 통증의 가능성이 있는지 또 통증이 생겼을 때 이것을 조기에 어떻게 하면 더 진행하지 않도록 방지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알기 위해서 인공관절을 한 후에는 주기적으로 보통은 일 년이 지난 다음에는 일 년 간격으로, 어, 진찰을 받도록 권하고 있습니다. 어, 이와 같이, 어, 통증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얘기를 끝까지 잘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